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2년 2월 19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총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해당 ETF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는 어떤 종목일까요? 우선 눈을 반짝이며 쳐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죠. TIGER 상품은 미래에셋 증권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해당 ETF의 모토는 다음과 같은데요. IT, 소프트웨어, 통신, 헬스케어, 생명공학 등 혁신 기업이 상장된 나스닥 상위 100개 기업의 레버리지 전략으로 투자합니다. 라고요. 해당 ETF는 2배 레버리지로 높은 자본이득을 추구하고 있고요. 하지만 손해 또한 2배인 만큼 확실한 신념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초 상장 예정일은 2022년 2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죠? 정식 상품명은 미래에셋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증권상장지수 투자신탁 주식 혼합 파생형이라고 하고요. 그럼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의 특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우선 투자 포인트는 아래와 같이 세 가지로 구분 가능한데요. 하나는 레버리지 투자로 나스닥 100 지수 일별 수익률의 2배를 추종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환노출형으로 원달러 환율 변동에 노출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국내 상장 해외 지수 추종 ETF이고, 즉 해외 상장 ETF보다 편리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편리함이라면요. 해외 상장 ETF일 경우 미국장이 열리는 새벽 시간에 이렇게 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ETF는 국내 상장이고 해외 지수를 추종하는 ETF이기 때문에 해당 국내 장이 열리는 아침 시간이나 오후 시간에 해당 ETF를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함이 있는 것이죠. 총 보수는 아래와 같이 연 0.25%고요. 그리고 환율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니 환노출 상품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지수 수익률의 2배가 되고요. 환노출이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의 2배가 됩니다. 그리고 운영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해당 ETF는 미국 대표 성장 기업들의 레버리지로 투자하는 것인데요. IT, 소프트웨어 통신, 헬스케어, 생명공학 등 글로벌 혁신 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나스닥 시장, 그 중에서도 시가총액 상위 100개 기업을 선별한 지수가 바로 나스닥 100 지수인데요. 변동성 장세에서도 우량 가치를 보유한 기술주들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 우상향 해왔습니다.
장기적으로 성장을 거듭하는 지수의 경우 레버리지 투자 전략을 활용할 수 있고요. 즉 레버리지라는 것은 복리 효과를 이용한 전략입니다. 레버리지 전략은 상승장일 때와 횡보장일 때 차이가 확연히 나는데요. 물론 시뮬레이션 성과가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진 않지만 어떤 지수가 횡보할 때나 상승할 때 레버리지 전략을 사용하면 차이가 달라지게 됩니다. 즉 아래와 같이 한번 성과를 비교해 보면요. 코스닥 150 지수는 박스권 흐름이고요. 그리고 나스닥 100 지수는 장기 우상향 흐름을 띄고 있습니다. 보면은 코스닥 150 지수는 그 레버리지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스닥 100 지수처럼 이렇게 우상향하는 지수일 경우 레버리지 지수는 거의 보면 나스닥 100이 726%인데 10년간이요. 2010년 10월 4일부터 2019년 10월 4일까지죠. 근데 보면은 나스닥 100 레버리지 지수는 4294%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차이가요. 그럼 미국 나스닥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참고로 나스닥은 미국뿐 아니라 전세계 기업들이 상장된 시장으로서 첨단 기업부터 중소벤처 기업까지 약 2600개의 기업이 상장돼 있고 시가총액 기준 전세계에서 NYSE 다음으로 두 번째 큰 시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스닥 100 지수가 있는데요. 해당 나스닥 100 지수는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 중 금융주를 제외하고 시가총액 기준으로 상위 100여 개 기업으로 이루어진 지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스닥 100 지수는 미국에 상장된 혁신 기업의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 데 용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과거 19년 동안 테크놀로지 섹터가 52에서 64%를 차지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그럼 나스닥 100 지수의 대표 종목을 한번 알아볼까요? 여기 보면은 어도비도 있고요. 블리자드도 있고요. 에어비앤비, 알파벳, 구글이죠. 아마존, 그리고 애플도 있습니다. 시가총액 1위죠, 미국에. 그리고 ASML, 그리고 바이두 중국 기업이고요. 미국 상장된 브로드컴도 있고요. 그리고 컴캐스트, 코스트코, 덱스컴, 다큐사인, 이베이도 있고요. 메타, 구 페이스북이죠. 그리고 쭉 보면 인텔도 있고요. CPU의 강자죠. 1위 기업. 그리고 램리서치도 있고요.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도 있습니다. 시가총액 2위 기업이면서 우리에게 친숙한 기업이죠. 윈도우로, 운영체제로요. 그리고 모더나 백신으로 유명하고요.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으로 엄청난 흥행을 거뒀죠. 엔비디아, GPU의 강자입니다. 1위 기업이고, NXP 반도체는 자동차 반도체고, 하여튼 페이팔도 있고요. 펩시코, 퀄컴, 그리고 스타벅스 우리에게 익숙하죠. 저 커피 전문점으로요. 테슬라 전기 자동차죠. 저도 이제 운전을 하는데요. 주위에 보면 테슬라 차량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뭐 자일링스도 있고요. 줌도 있습니다. 요즘에 대세죠. 그 언택트 관련해서 회의는 거의 우리 회사도 줌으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격으로 그렇게 하고 있죠. 정말로 주옥 같은 미국 시장을 구성하는 회사들이 나스닥 100을 구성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저의 생각을 한번 조심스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앞으로 미국 시장이 얼마나 성장할 것이고 연평균 얼마나 성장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여러분들께 예견해 드릴 수는 없는데요. 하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기업들이 모인 곳이 미국 시장이고 그 시장의 기업들 중에 성장성이 유망한 기업들을 모아둔 것이 미국의 나스닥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나스닥 100을 구성하는 기업들은 그야말로 미국에 상장된 혁신 기업들이고요. 주옥 같은 기업들이죠. 즉 투자를 위해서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한 기업들로 볼 수 있고요. 해당 ETF 또한 충분한 이제 공부해 볼 ETF인 것 같습니다. 이런 기업들에 투자하는 국내 상장 미국 주식을 추종하는 미국 나스닥 100이 있고요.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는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QQQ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나스닥의 2배 레버리지 ETF인 QLD가 있는데요. 미국 상장돼 있죠. 해외 상장이요. 예전에는 미국 상장된 ETF라서 미국 달러로만 투자가 가능했는데요. 하지만 최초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상품은 얼마 전에 상장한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가 있고요. 이번에 출시되는 해당 TIGER 미국나스닥100 레버리지 ETF도 그야말로 원화로 투자할 수 있는 나스닥의 2배 레버리지 ETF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 종목의 ETF의 차이점을 굳이 찾아본다면요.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는 환헤지 상품이고요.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는 환노출 상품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TIGER 미국나스닥100 레버리지 ETF는 한마디로 원화로 투자하는 QLD ETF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레버리지의 장점은 주가가 오르면 수익률이 커지지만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엄청나게 수익률이 악화되고 손실 또한 많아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즉, 만약 해당 ETF에 투자하고 싶으신 투자자분이나 시청자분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있으시다면 반드시 꼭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투자자금 한도 내에서 여윳돈으로 투자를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말한 단점 때문인데요. 솔직히 저는 레버리지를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단지 이번에 새로운 ETF가 신규로 나왔고 해당 ETF는 공부해볼 만하다고 생각돼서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해당 나스닥 100 2배 레버리지 ETF이고 환노출 상품이 이제 국내에 상장했고 달러가 아닌 원화로 쉽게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생겼구나 정도로 이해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해당 종목을 제가 추천한 것은 아니니 오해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각자의 투자 판단과 공부를 통해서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결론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는 다음과 같은 모토를 가지고 있는데요. IT, 소프트웨어, 통신, 헬스케어, 생명공학 등 혁신 기업이 상장된 나스닥 상위 10개 기업의 레버리지 전략으로 투자합니다 라고요. 그리고 해당 ETF는 2배 레버리지로 높은 자본이득을 추구하고 있고 하지만 손해 또한 2배인 만큼 확실한 신념을 가지고 투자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보면요. 아래와 같이 세 가지로 구분이 가능했습니다. 첫 번째는 레버리지 투자로 나스닥 100 지수 일별 수익률의 2배를 추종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환노출형 원달러 환율 변동이 노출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국내 상장 해외지수 추종 ETF이고, 즉 해외 상장 ETF보다 편리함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셋, 나스닥 100을 구성하는 기업들은 그야말로 미국에 상장된 혁신 기업들입니다. 즉 투자해 볼 만한 그리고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충분한 기업들로 볼 수 있고요. 하지만 투자하시기 전에 꼭 생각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TIGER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ETF는 2배 레버리지로 높은 자본이득을 추구하지만 손해 또한 2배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실한 신념을 가지고 투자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만약 해당 ETF를 투자하고 싶으신 투자자분, 그리고 구독자분, 시청자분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꼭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자금 한도 내에서 꼭꼭 투자를 진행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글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를 남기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1일 1블로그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